큰 가뭄이 들고 백성들이 굶주려 도둑이 생기다. 음력 십오 년. 삼십삼 년 봄과 여름에 큰 가뭄이 들어 백성들이 굶주려 서로 잡아먹고 도적이 많이 생기자 왕이 이들을 위무하여 안정시켰다. 동부와 서부를 설치하다. 음력 십오 년 팔월. 가을 팔월에 동부와 서부에 이 부를 더 설치하였다. 마한 잔당의 반란을 진압하다. 음력 십육 년 시월. 겨울 시월에 마한의 옛 장수 주근이 우곡성을 거점으로 반란을 일으켰다. 왕이 직접 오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공격하였다. 주근은 목매어 자결하였다. 그 시체의 허리를 자르고 처자들도 죽였다. 탕정성을 축조하고 주민을 이주시키다. 음력 십팔 년 칠월. 삼십육 년 가을 칠월에 탕정성을 쌓고 대두성 주민의 일부를 이주시켰다. 원산과 금현의 두 성을 수리하고 고사부리성을 쌓다. 음력 십팔 년 팔월. 팔월에 원산과 금현의 두 성을 수리하고 고사부리성을 쌓았다. 달걀만한 우박이 내리다. 음력 십구 년 삼월. 삼십칠 년 봄 삼월에 크기가 달걀 정도인 우박이 내려 새가 맞아 죽었다. 흉년이 들어 고구려로 도망간 사람이 많이 나타났다. 음력 십구 년 사월. 여름 사월부터 가물다가 유월에 이르러서야 비가 내렸다. 한수의 동북 부락에 흉년이 들어 고구려로 도망간 자가 일천여 호에 달하였고 패수와 대수 사이에는 사는 사람이 없었다. 지방을 순방하다. 음력 이십 년 이월. 삼십팔 년 봄 이월에 왕이 순모하여 동으로 주양, 북으로 폐하까지 갔다가 오십 일 만에 돌아왔다. 농업과 잠업을 권장하고 백성의 부역을 줄이다. 음력 이십 년 삼월. 삼월에 왕이 사람을 보내 농업과 잠업을 권장하고 급하지 않은 일로 백성들을 괴롭히는 부역을 모두 없앴다. 천지신명의 제사 지내다. 음력 이십 년 시월. 겨울 시월에 왕이 큰 제단을 쌓고 천지신명에게 제사를 지냈다. 말갈이 술천성을 공격하다. 음력 이십이 년 구월. 사십 년 가을 구월에 말갈이 술천성을 침입하였다. 말갈이 부연성을 습격하다. 음력 이십이 년 십일월. 겨울 십일월에 말갈이 다시 부연성을 습격하여 백여 명을 죽이고 약탈하였다. 왕이 이백 명의 정예기병을 보내 방어하였다. 북부의 해루를 우보로 임명하다. 음력 이십삼 년 일월.
사십일 년 봄 정월에 우보 으름이 사망하자 북부의 해루를 우보로 임명하였다. 해루는 본래 부여 사람이었다. 그는 도량이 넓고 식견이 깊으며 칠십 세가 넘었으나 체력이 강하여 등용한 것이다. 위례성을 수리하다. 음력 이십삼 년 이월. 이월에 한수 동북의 모든 부락에 십오 세 이상 되는 장정을 징발하여 위례성을 수리하였다. 아산벌에서 사냥하다. 음력 이십오 년 팔월. 사십삼 년 가을 팔월에 왕이 오 일 동안 아산벌에서 사냥하였다. 기러기가 왕궁에 모여들다. 음력 이십오 년 구월. 구월에 백여 마리의 기러기가 왕궁에 모였다. 일자가 말했다. 기러기는 백성의 상징이므로 장차 먼 곳에서 귀순하여 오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. 남옥저 구파의 일행이 귀순하다. 음력 이십오 년 시월. 사십삼 년 겨울 시월에 남옥저의 구파해 등 이십여 가가 부양에 와서 귀순하였다. 왕은 이들을 받아들여 한산 서쪽에 거주하도록 하였다. 큰 가뭄이 들어 초목이 마르다. 음력 이십칠 년. 사십오 년 봄과 여름에 큰 가뭄이 들어 초목이 말랐다. 지진이 일어나서 백성의 가옥이 손상되다. 음력 이십칠 년 시월. 겨울 시월에 지진이 발생하여 백성들의 가옥이 기울거나 쓰러졌다. 온조왕이 죽다. 음력 이십팔 년 이월. 사십육 년 봄 이월에 왕이 돌아갔다.